환절기는 날씨 변화가 급격해지면서 강아지의 건강에 영향을 미치기 쉬운 시기야. 특히 소형견이나 면역력이 약한 강아지들은 체온 조절과 면역력 저하로 인해 더 많은 주의가 필요해. 그럼 환절기에 강아지를 건강하게 지키기 위한 주의할 점과 대비 방법을 알려줄게. 일. 환절기 주의할 점. 일. 호흡기 질환 주의. 기온 변화. 환절기에는 기온차가 크기 때문에 강아지들이 호흡기 질환에 걸리기 쉬워. 기침, 재채기, 콧물 등의 증상이 있으면 감기나 기관지염일 수 있어. 면역력이 약한 강아지들은 특히 주의해야 해. 환절기에는 공기가 건조해지면서 코와 기관지가 건조해질 수 있어. 이런 환경은 호흡기에 자극을 주기 때문에 실내 습도를 적절히 유지하는 게 중요해. 이. 피부 질환. 환절기에는 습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강아지의 피부도 건조해지면서 가려움증, 각질, 탈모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 건조해진 피부는 피부염 같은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니 세심한 관리가 필요해. 삼. 면역력 저하. 기온 변화로 인해 강아지의 면역력이 쉽게 떨어질 수 있어. 환절기에는 영양이 부족하거나 스트레스를 받기 쉬워서 질병에 더 취약해지기도 해. 피부염, 소화기 질환 등 면역력 저하와 관련된 여러 질병이 나타날 수 있어. 사체온 조절 어려움. 강아지들은 자체적으로 체온을 조절하는 능력이 약해서 온도 변화에 예민해. 특히 기온이 갑자기 내려가는 밤이나 아침에는 체온이 떨어지면서 저체온증에 걸릴 수 있어. 소형견, 노령견, 새끼 강아지들은 더욱 주의해야 해. 이. 환절기 대비 방법. 일. 실내 온도와 습도 조절. 적절한 온도 유지. 실내 온도는 이십사에서 이십육 도로 유지하는 것이 좋아. 특히 밤에는 기온이 더 떨어지니까 집안에 강아지용 담요나 따뜻한 침구를 마련해 체온 유지에 신경 써야 해. 습도 관리. 실내 습도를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유지하면 건조한 공기 때문에 생기는 피부와 호흡기 문제를 예방할 수 있어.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물을 담은 그릇을 방에 두는 것도 습도 유지에 도움이 돼. 이. 체온 유지. 따뜻한 옷 입히기. 날씨가 쌀쌀해지면 산책할 때 강아지용 옷을 입혀주는 것이 좋아. 체온을 유지하면서 기온 변화에 적응할 수 있어. 실내에서도 체온이 잘 유지될 수 있도록 따뜻한 곳에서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줘야 해. 차가운 바닥 피하기. 강아지가 차가운 바닥에서 자지 않도록 강아지 침대나 방석을 제공해줘. 삼. 면역력 강화. 오. 정기적인 목욕과 보습. 오. 정기적인 목욕과 보습. 균형 잡힌 식사. 강아지의 면역력을 유지하려면 영양소가 균형 잡힌 식단을 제공하는 게 중요해. 비타민, 미네랄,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제공하고 필요에 따라 영양 보충제를 사용해도 좋아. 정기적인 운동. 실내에서도 간단한 운동을 통해 체력을 유지해줘. 산책 시엔 너무 오래 추운 곳에 머무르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충분한 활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게 해.
사호흡기 건강관리. 실내 환기. 하루에 한두 번은 짧게라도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켜줘. 신선한 공기를 순환시키면 실내 공기질을 개선할 수 있어. 가습기 사용. 가습기를 사용해서 공기를 촉촉하게 유지하면 강아지의 호흡기가 건조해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어. 오. 정기적인 목욕과 보습. 마무리. 너무 잦은 목욕 피하기. 환절기에는 강아지 피부가 민감해지기 쉬우니까 너무 자주 목욕시키지 않는 게 좋아. 이에서 삼 주에 한 번 정도가 적당해. 보습제 사용. 목욕 후에는 강아지 전용 보습제나 로션을 발라줘서 건조해진 피부를 보호하고 가려움증이나 각질을 예방할 수 있어. 환절기에는 강아지의 건강이 쉽게 영향을 받을 수 있으니 체온 관리와 면역력 강화에 집중해줘야 해. 실내 환경을 쾌적하게 유지하고 충분한 영양과 운동으로 강아지가 건강하게 환절기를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자.